안녕하십니까. 오늘도 부처님 말씀 들으시는 모든 분들 고난과 역경에서 벗어나 늘 평화롭고 행복하시길 기원합니다. 오늘 부처님 말씀 무기, 무기라는 제목으로 강경 시작하겠습니다. 부처님께서 기원정사에 계실 때 한 바라문이 여쭈었다. 고따마시여, 업을 지은 자와 그것을 받은 자가 같은 사람입니까? 나는 그런 물음을 무기라고 말한다. 업을 지은 자와 그 과보를 받는 자가 같다고 생각하는 것은 하나의 극단이니라. 고따마시여, 업을 지은 자와 그 과보를 받는 자가 다른 사람입니까? 그건 역시 무기이다. 업을 지은 자와 그 과보를 받는 자가 다르다고 생각하는 건 역시 또 다른 극단이니라. 그럼 업을 지은 자와 그 과보를 받는 자가 같다고 보는 것도 무기요, 업을 지은 자와 그 과보를 받는 자가 다르다고 보는 것도 무기라고 하니 무슨 의미입니까? 세존께서 말씀하시기를 업을 지은 자와 그 과보를 받는 자가 같다면은 상견에 떨어지고, 업을 지은 자와 그 과보를 받는 자가 다르다면 단견에 떨어지고 마느니라. 의설과 법설은 이 두 가지 극단을 떠나 중도의 입장에서 법을 설하느니라. 즉 이것이 있기 때문에 저것이 있다는 것이요, 이것이 일어나기 때문에 저것이 일어난다는 것이니, 무명을 인연하여 업을 형성하는 행이 있게 되고, 행을 인연하여 식이 있게 되고, 이렇게 고통이 있게 되는 것이며, 또 무명을 소멸하게 되면 업을 형성하는 행이 소멸되고, 행을 소멸하게 되면 식이 소멸하게 되어 이렇게 하여 고통을 소멸하게 되는 것이니라. 자바암경 제십이 장에 나와 있는 말씀인데, 오늘 정말로 일반 대승경전이나 어, 보통 이렇게 편하게 우리가 접근할 수 없는 주제를 다뤘는데요. 작자는 있으되 다시 업보는 있으되 작자는 없다라는 말이 이제 여기서 이제 나오게 됩니다. 누구나 그렇게 생각했을 겁니다. 여기서 한 바라문이 물었던 것처럼 보통 우리가 알기를 어, 업을 지은 자와 그 과보를 받는 자가 같다고들 그렇게 생각합니다. 왜? 인과응보 인연법으로 인해서 업을 지은 만큼 받는다, 또는 그 업을 결코 피해갈, 부처님께서는 그렇지 않다. 그러자 그러면 업을 지은 사람과 과보를 받는 자가 다른 사람입니까? 그것 또한 무기다라고 그렇게 생각하는 것은 극단이다. 다만 마지막으로 이제 십이연기 인연법으로 마무리를 하시잖아요. 무명으로 인해서 업이 형성되는 행이 있게 되고, 행을 인연하여 식이 있게 되고, 이렇게 하여 고통이 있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무명을 소멸하면 업을 형성시키는 행이 소멸이 되고, 그렇게 업을 소멸하게 되면 식이 소멸되어 이렇게 종국에는 고통을 소멸하게 되는 것이다. 나중에 부처님 말씀편에서 좀 더 자세하게 다룰 수 있는 부분이 나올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지금까지 제 견해를 말씀드리면 업을 지었을 때 그 마인드가 달라지지 않는다면 당연히 그 업을 받겠지만은, 업을 지었을 때 그 마인드에서 기도나 참회, 진실된 반성을 통해서 사람이 바뀌어버리면 사람은 같지만은 몸은 같지만은 틀려지죠. 그 형성 자체가. 그래서 업을 지었던 그 과보가 그 업의 주인을 찾질 못한다는 이런 표현을 쓰죠. 음. 미사일에 적의 그 타겟을 입력해 놓고 타겟을 향해서 쫙 가는데 그 타겟가 지워져 버리면 미사일은 타겟을 놓치고 엄한 데로 떨어진다는 거죠. 업의 화살이 날라오다가 내 몸에 꽂힐 때는 바늘이 되어서 꽂히기도 하고 또 옆으로 떨어지기도 하고, 이 정도까지는 제가 정확하게 말씀을 드렸었고요. 그것보다 더 상세한 말은 또 우리의 인연에 맡겨보고 계속 부처님 말씀 읽어가면서 그렇게 하나하나 채워가도록 해보겠습니다. 다음 열반의 경지라는 제목으로 또 한편 읽어보겠습니다. 아사카국에서 온 바와리의 제자 우빠시와가 부처님께 여쭈었다. 세존이시여, 저는 누군가의 도움이 없이 혼자서는 생사의 큰 물결을 건널 수가 없습니다. 전지자이시여, 생사의 큰 물결을 건널 수 있는 길을 말씀해 주십시오.
우빠시와야, 그 무엇에도 매달림이 없이 깊이 정진을 집중하라. 정신을 집중하라. 거기에는 아무것도 없다고 명상함으로써 생사의 큰 물결을 건널 수 있으리라. 보고 듣고 냄새 맡는 것 등 감각적 대상에 대한 욕망을 버리고 망설임을 떨쳐내고 존재에 대한 애착이 소멸한 경지를 밤낮으로 살펴라. 보고 듣고 냄새 맡는 것들에 대한 욕망에서 벗어나 모든 것을 던져버리고 그 무엇에도 집착하는 것이 없이 지혜에 의해 높은 해탈의 경지에 도달한 사람은 더 이상 나아가지 않고 거기에 머물게 되는 것입니까? 그래, 보고 듣고 냄새 맡는 것들에 대한 욕망에서 벗어나 모든 것을 던져버리고 그 무엇에도 집착하는 것이 없이 지혜에 의해 높은 해탈의 경지에 도달한 사람은 더 이상 나아가지 않고 거기에 머물게 되느니라. 천지자이시여, 만약 지혜에 의해 높은 해탈의 경지에 도달하여 거기에 오랫동안 머물러서 마음이 평온하게 되었다면 그에게는 의식이 있는 것입니까? 만약 강한 바람에 의해 불길이 꺼져버렸다면 더 이상 불이라 할 수 없는 것처럼 육신과 마음으로부터 해탈한 사람은 존재한다는 의식이 없느니라. 그는 육신과 마음이란 의식이 사라진 것입니까? 그렇지 않으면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 것입니까? 그것도 아니면 번뇌로부터 벗어난 것입니까? 성자시여, 당신은 이런 것에 대하여 잘 알고 계실 터이니 그것을 곧이곧대로 말씀해 주십시오. 육신과 마음이란 의식이 사라진 자에게는 더 이상 헤아릴 기준이 없다. 그에게는 더 이상 이렇다거나 저렇다고 말할 수 있는 그 무엇이 없다. 모든 것들이 없어졌을 때 논쟁할 모든 것들 또한 없어지는 것이다.
마지막 한 구절로서 충분히 답을 대신하겠습니다. 육신과 마음이란 의식이 사라진 자에게는 더 이상 헤아릴 기준이 되지 못한다는 것이죠. 그 사람에게는, 어떤 사람에게 지혜로서 육신과 마음이라는 의식이 사라진 자에게는 저렇다고 말할 수 있는 그 무엇이 없어진다라는 거죠. 모든 것들이 없어졌을 때 논쟁할 모든 것들 또한 없어지는 것이다. 오온을 나라고 착각한 이 오치원을 완벽하게 우리가 비워버릴 수 있다면, 텅 비워버, 비워진 공의 도리 속에 들어갈 수 있다면 그 순간 삼라만상의 모든 것들을 내가 그대로 보고 그대로 안을 수 있다라는 거죠. 이것이 채워진 것일까요? 비워진 것일까요? 비워졌다라고 하는 것은 비움도 채움도 여의어버린 경지겠죠. 그 어느 것에도 걸리지 않고 머무르지 않고 바라지 않기 때문에 늘 있는 그 자리에서 그대로 여실히 지켜볼 뿐이라는 거죠. 네. 두 가지 열반이란 제목으로 읽어보겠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비구들아, 두 가지 상태의 열반이 있다. 아직 육신이 남아있는 열반과 육신의 활동을 거두어들인 열반이다. 어떤 것이 육신이 남아있는 열반인가? 아라한이요, 번뇌를 타파하니며 해야 할 일을 마치고 짐을 벗어놓았으며 목적을 성취하였으며 윤회 굴레를 벗고 완벽한 지혜로 해탈한 이는 아직 죽은 것이 아니라서 눈, 귀, 코 등 오관이 보고 듣고 냄새 맡는 것들에 대하여 좋고 나쁨 등의 감정을 느낀다. 하지만 그것들에 대하여 탐내거나 성내거나 삿된 생각을 가지고 있지는 않다. 육신의 활동을 거두어들인 열반이란 무엇인가? 완벽한 지혜로 해탈한 아라한이 지금의 몸으로 더 이상 보고 듣고 냄새 맡는 등의 인식 기능을 없애고 대적정의 세계, 다시 말하여 육신의 토대가 없는 죽음의 세계로 여여하게 들어가는 것을 말한다. 음.
이 두 가지 열반에 대해서 부처님께 말씀하셨다는 거, 어, 살아있을 때 지혜로, 지혜로서 모든 것들을 거두어들이고 더 이상 이끌리지 않는 열반, 그 다음에 육신의 활동을 거두어들인 열반, 이 두 가지 차이는 부처님 말씀을 들어보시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부처님 말씀 여기까지 하고요. 내가 꿈꾸는 세상. 오늘은 말의 결과편 한 편 읽겠습니다. 선하지 못한 말은 공덕이 없는 행위입니다. 공덕이 없는 행을 하면 이 과보로 현재도 사악도인 지옥 축생악이 아수라의 마음을, 마음으로 살고 죽어서도 사악도에 태어납니다. 선한 말은 공덕을 짓는 행위입니다. 하지만 바라는 마음으로 공덕을 짓는 행을 하면 반쪽짜리 과보를 받습니다. 음, 저는 늘 그랬죠. 바라는 마음으로 공덕을 짓는다. 이것은 반쪽짜리 과보가 아니라 오히려 지옥 가는 행위라고 저는 그렇게 표현했었는데요. 한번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욕계 공덕을 짓는 행을 하면 인간으로 태어나거나 욕계 천상에 태어납니다. 색계 공덕을 짓는 하면 색계 천인으로 태어납니다. 무색계 공덕을 짓는 행을 하면 무색계 천인으로 태어납니다. 선한 말로 공덕을 짓는 행을 하되 아무것도 바라지 않고 하면 완전한 공덕행이 됩니다. 완전한 공덕의 과보로 괴로움뿐인 윤회에서 벗어나 지고의 행복을 얻습니다. 선한 말로 공덕을 짓는 행을 하되 아무것도 바라지 않고 하면 완전한 공덕행이 됩니다. 완전한 공덕의 과보로 괴로움뿐인 윤회에서 벗어나 지고의 행복을 얻습니다. 이제 무주상보시를 말하는 거죠. 절대적인 거죠. 어, 수행자로서의 마지막 관문이라고도 할 수 있어, 할 수 있죠. 이 무주상보시에 대한 강조하는 부분은.
기도하고 공부하고 수행하는 사람이 바라는 마음이 있다면은 반쪽짜리 공덕으로 그치겠습니까? 지옥 가는 행위가 되겠습니까? 물론 정답은 없습니다. 세상을 살아갈 때 정답은 없습니다. 나한테 맞으면 맞는 거고 나한테 이로우면 법변 타당한 게 되는 거죠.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건 뭐냐면은 완벽하게 비우지 않고 기도 수행을 하게 되면은 기도 수행할 때 얻는 힘으로 업을 짓게 된다. 보십시오. 힘이 없는 상태에서 업을 짓는 것과 힘이 있는 상태에서 업을 짓게 된다면 어느 업이 커지겠습니까? 말도 못하겠죠. 그쵸? 기도 수행을 통하게 되면 반, 분명히 힘을 얻게 됩니다. 근데 이 과정에서 절대경지인 비우는 마음, 바라는 마음, 이 마음을 빼지 않고 나도 모르게 바라는 마음에 들어갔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 스스로를 괴롭히는 행위가 되겠죠. 그러면 다행이게요. 그 힘으로 만약에 남을 괴롭히게 된다면 그 괴롭힘을 받는 상대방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처참하게 힘들어지죠. 본인은 모릅니다. 절대로. 왜? 본인은 본인이 공부하고 기도하고 수행하기 때문에 그게 맞다고 생각해버리기 때문에 그런 착각에서 일어난 우를 받는 상대방은 진짜로 어마어마한 처벌을 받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절대 바라는 마음으로 기도하면 지옥 가게 된다고 제가 그렇게 심각하게 표현한 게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물론 옛말에 그런 말 있죠. 첫 숟갈에 배부르지 말라고, 다 커가는 과정이라고. 하지만 기도 수행에 있어서는 철저하게 스승의 점검을 받아가면서 정말 죄송한 말씀입니다만은 스승으로 모실 분이 없다면 수지독송이라고 됩니다. 부처님 말씀은 내가 바르게 수행하고 있는지, 바르게 기도하고 있는지, 기도 수행을 통해서 얻어지는 힘을 내가 지금 바르게 쓰고 있는지, 이 또한 더욱 더 큰 망상에 빠져서 더 큰 업장을 짓고 있는 건 아닌지, 이것은 스승의 지도 아래에 있을 때 완벽하게 본인이 해나갈 수 있습니다. 본인의 혼자 힘으로는 알 수가 없습니다. 수지독송을 하루도 빠지지 않고 늘 꾸준히 해나가면 괜찮은데 중생의 몸으로 그게 힘들잖아요. 또 수지독송은 인연 때 마치야지 나한테 필요한 말씀을 해주시는 게 아니라 내가 늘 찾고 읽기 때문에 부지런히 한 사람은 적재적소에서 써먹을 수 있지만, 그래서 스승을 모시고 아무튼 그래 하시고 음, 무주상보시는 이거는 뭐 불조심보다 더 수천 번 말해도 아깝지 않은, 오늘도 그렇게 선근공덕 지어가는 하루, 복된 하루, 건강한 하루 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성불하십시오.